자, 함수의 최대 최소 한번 보겠습니다. 함수의 최대 최소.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일 때, 연속이란 말이 중요하죠. 주어진 구간에서 fx가 취할 수 있는 가장 큰 값을 최대값, 주어진 구간에서 fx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을 최소값이라 한다. 자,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면서 함수의 최대 최소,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함수, 연속함수라는 얘기가 중요합니다. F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려면 주어진 구간에서 fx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하면 된다. 자, AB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하면 된다. 양 끝에 있는 함수값 FA, FB를 구한다. 그러니까 양 끝에 값하고 극대, 극소, 양 끝에 값 이 네 개를 구하라 이거죠. 위에서 구한 값들 크기 중 가장 큰 것을 극대, 최대값은 극대값, 최소값은 극소값. FA, FB 중 FA, FB 중 최대인 것, FA, FB 중 최소인 것. 무슨 말이냐면 이 네 개 중에서 제일 큰 값을 최대값이라고 논하고 제일 작은 값을 최소값이라고 논하다. 그러니까 극대 극소에 너무 연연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구간 마이너스 4,2에서 fx가 x세제곱 3x제곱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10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 F'이 0인 점을 경계로 증감표를 만든 후 양 끝값과 양 끝에 있는 값과 극값을 비교하면 된다. 자, fx를 f'x로 구하면 이렇게 정리되고 이렇게 정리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3하고 1에서 여기 뭡니까? F'이 0이 됩니다. 조사를 했더니 여기서 양수, 음수, 양수 이렇게 가니까 여기가 극소, 여기가 극대라는 걸 알겠죠. 그 다음에 양 끝에 있는 함수값도 구하고 양 끝에 있는 함수값도 구하고, 그래서 이 중에서 제일 큰 값 선택하면 됩니다. 제일 큰 값이 여기니까 얘를 최대값, 최소값, 얘가 제일 작으니까 최소값 이렇게 인정하면 됩니다. 극대 극소의 최대값, 최소값이 얽매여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0에서 3 구간 fx가 이렇게 될 때 최소값이 1일 때 상수 a값을 구하라. 미분해서 증감표를 만든 후 최소가 되는 순간을 알아낸다. 자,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6x, 인수분해하면 3x 가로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그럼 0하고 2에서 0하고 2에서 뭡니까? fm이 0이 돼 일어납니다. 요걸 조사했더니 음수, 양수, 그렇죠. 지금 여기가 극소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양 끝에 값은 0을 잡아놓으면 A, 3을 잡아놓으면 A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양 끝에 값은 작다 이 말입니다. 그죠? 아니, 똑같다 이 말이죠. AA로. 그러니까 AA로 갖고 최소값이 1일 때 이랬으니까 따라서 최대값은 F0, F3, A가 되고 최소값은 F2일 때 A-4가 그렇죠. 최소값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당연히 요 A가 있는데 여기서 A에서 마이너스 4를 뺐으니까 얘가 최소가 되겠죠. 이것이 1일 때 A 값을 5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1과 4에서 봅시다. 이렇게 쭉 있고 최대값은 9, 최소값은 0일 때 AB 상수 구하라. 미분에서 언제나 최대가 되고 언제나 최소가 되는지, 언제 최소가 되는지 알아봅시다. 미분했을 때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네요. 그럼 0하고 3입니다. 0하고 3인데 1에서 4까지니까 0은 포함 안하고 3만 하나 여기에 포함이 되겠네요. 그죠? 이걸 조사했더니 음, 양, 여긴 극소가 됩니다. 극소. 그 다음에 여기 양 끝에 있는 값이 되겠습니다. 좀 이게 뭐냐면 극소니까 아래로 이렇게 볼록 가겠죠. 그죠? 아래로 볼록하고 여기가 극소값이 되겠죠. 따라서 최대값은 F4일 때, 그 다음에 최소값은 F3일 때 B-27a입니다. 자, B에서 빼기 3이 되니까, 그죠? 3A를 빼야 되니까, 그죠? 얘가 더 크죠. 그래서 얘가 최대값이 되고 얘가 최소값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조건에서 최대값 9, 최소값이 0이므로 여기 있죠. B는 9, B 빼기 27A는 0. 연립하면 A는 3분의 1, B는 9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봅시다. 한 변의 길이가 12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 자, 모양 있죠, 12가. 이 종이에서 어두운 부분을 잘라내고 남은 부분으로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한다. 상자의 부피가 최대일 때 x값과 부피를 구하라. 자, 봅시다. 문장제 문제는 식만 세우면 그 다음은 손 안 대고 코풀기. 식을 세울 때는 3단계를 거쳐야 한다. 변수를 설정하고 식을 세우고 범위를 찾는다. 부피의 최대를 묻는 문제이므로 부피식을 세운다. 직육면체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입니다. 따라서 주어진 그림에서 x는 0에서 6까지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볼까요? 0에서 6까지인가? 이 반이죠, 반. 이 반은 6이 되겠죠, 여기서부터까지. 그러니까 x가 6을 넘어서는 이 반이 안 되겠죠. 자, 봅시다.
상자의 부피를 fx를 하면 여기가 x고, 그죠? 여기는 6, 여기서 여기까지 6이니까 6 빼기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x니까 요 길이는 12 빼기 2x, 여기는 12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x는 0과 6 사이에 있다. 자, 그러면 부피는 가로, 그죠? 요 떼버리니까 여기 가로, 그죠? 높이, 그 다음에 뭐가 되겠습니까? 저 부분 요런 모양의 상자가 되겠죠. 요런 모양의 상자. 요런 모양의 상자니까, 그죠? 여기가 6-x라는 얘기고, 여기가 x라는 얘기고, 여기가 12-2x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 높이 정리했더니 이렇게 되고, 범위 중요하죠. 미분하면 6x제곱 마이너스 48x 더하기 72 인수분해가 이렇게 됐네. 그럼 2하고 6에서 2하고 6인데 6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2만 이 안에 범위에 들어가겠네요. 그죠? 2만, 그 x는 아니고 6은 아니고. 그러면 6일 때 0이고, 뭐 0일 때도 당연히 0일 때는 없네요. 2하고 6일 때 0이니까 2일 때 0이고 6일 때 0이고, 0일 때는 얼마입니까? 여기다 0, 0 다음 72가 되고, 그죠? 범위가 없으니까 아예 구하진 않겠죠. 그 다음에 함수값을 이제 구하면, 아, 여기 fx 있구나. 함수값이 있으니까 이 함수값에다가 0일 때, 아, 0일 때 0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6 잡아놔도 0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미분도 0, 미분도 0. 그 다음에 2일 때는 64가 나오네요. 어쨌든 간에 보면은 여기서 증가하고 여기서 감소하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되는 그래프네요. 그죠? 0일 때 0, 6일 때 0 되고, 여기가 2일 때 64가 됐으니까, 그죠? 64가 2일 때 부피 최대이고 이때 부피는 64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